자, 잠깐만요. 거기서 다운스윙. 왼쪽 영상하고 오른쪽 영상을 잘 보면, 자, 왼쪽 영상은 지금 헤드가 공 쪽으로 지금 내려오는 영상이고, 오른쪽 영상은 왼쪽 어깨가 이제 닫혀 있고 올라가면서 손하고 클럽이 안 들어오죠, 지금.
안 들어왔어요.
자, 오른쪽 영상은 확실히 손이랑 클럽이 안 왔어.
네.
왼쪽 영상은 조금만 더 스크롤 딱 앞으로 들어왔죠.
네. 안 들어왔어요, 저는.
자, 이게 이제 뒷땅하고 어택 앵글의 차이라고 보면 돼요.
어.
다이나믹 로프트의 차이라고.
그리고 여기서도 보면은 이제 내려올 때 이제 백스윙 top에서 이제 내려올 때도 벌써 여기는 벌써 손이 와 계시거든요.
몸은 열렸죠, 나는.
근데 저는 아직도 여기서 오지도 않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제 회전문의 개념이 안 들어오는 거죠.
네.
네.
그리고 여기서 벌써 가셨고,
그러니까 이게 이제 다이나믹 로프트가 나는 낮고 우리 플레이어는 높은 차이라고 보면 됩니다.
네. 네. 더 가파르게 들어오시는 느낌?
그렇죠. 더 가파르게 들어오는 거죠.
네.
자, 이게 이제 왜 그런지 이거를 고칠 수 있는 연습법. 이번 겨울에 죽어라고 이 연습을 하면 좋아질 거라고 하는 거를 오늘 조금 다뤄보도록 할게요.
네. 네. 아,
다리를 모아놓고 연습을 우리가 이제 많이 하라고 하는데, 그럼 다리를 모아놓고 무슨 연습을 해야 되는지, 무슨 느낌을 잡아야 되는지가 이제 중요하잖아요.
네. 네. 맞습니다.
네. 그러면 다리를 모아놓는다라는 거는 결국엔 뭐예요?
뭐,
몸이 많이 이렇게 움직이지 못한다는 얘기예요. 첫 번째는.
네.
그럼 두 번째는 또 뭐예요? 우리가 다리를 모아놨다고 해서 이렇게 치면 안 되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내가 스윙에서 가장 중요한 건 일체감이라 그랬고, 스윙 센터라 그랬고, 그럼 자, 이제 다리를 모아놓은 상태에서 느낌을 가져보는 거예요.
네. 네.
일체감 첫 번째, 그 다음에 스윙 센터.
네. 네.
자, 그러면 이 손이 움직이지 않고 이 다리를 모아놓은 상태를 유지하면서 오른쪽으로 그대로 빠지면 어떤 느낌이 들어야 되냐면, 제자리에서 우리가 회전의 개념이 들어가면 당연히 이 개념은 안 되잖아요.
네. 네. 넘어져요. 안 되죠.
어떻게 해야 된다 그랬어요? 얘가 뒤로 빠져야 되는 개념이에요. 그렇죠? 그러면 이 손은 옆으로 가면서 어쨌든 몸은 뒤로 빠질 거고, 자, 옆으로 가면서 뒤로 이렇게 빠졌어요.
네. 네.
자, 이제 아까 우리 플레이어는 어떻게 친 거냐면 다운스윙 이제 이렇게 들어오는 거거든요.
늦게 오는 느낌.
늦게 오는 거죠.
예.
그러니까 자꾸 옆으로, 옆에서 뒤로 자꾸 찍어 누르는 거예요.
아, 네.
근데 몸이 이렇게 빠졌으면 다시 이렇게 제자리의 개념은 이 개념이잖아요.
네.
이렇게.
네.
그렇죠?
네.
이렇게 밀면 이제 이렇게 오거나 뒤집어야 되겠지.
네.
자, 그러면 보는 거예요. 옆으로 따다다다다닥 뒤로 빠졌죠?
네.
그럼 다시 앞으로 오는 개념이잖아요.
이제 또 하나는 거기서 이제 해야 되는 게, 손이 임팩트 구간에서 우리가 절대 손이 이렇게 탁 쳐지는 느낌이 있으면 망이에요.
네. 안 돼요. 안 돼요.
망.
예.
손이 이렇게 탁 쳐지는 게 아니고, 네, 손이 이렇게 있으면 아까 몸이 뒤로 빠졌다가 다시 제자리로 들어와서 앞으로 그냥 가서 넘어가는 느낌이잖아요.
순간에 맞을 수 있지만, 예.
그러면 이 발이 어떻게 되냐면 오른발 뒤 왼발 앞, 다시 제자리, 다시 왼발 뒤 오른발 앞이에요.
네. 네.
자, 그러면 활쏘기의 개념하고 똑같아진다고 얘기했어요.
네.
자, 그걸 이제 느끼면서 클럽은 뒤, 앞, 뒤, 앞, 뒤, 앞, 다시 뒤, 앞이에요.
네. 네. 네.
뒤, 딱 이 개념이라고 보면 돼요. 네. 그러니까 일부러 내가 팔을 빼는 거 아니에요.
네.
자, 그리고 나서 다시 또 옆으로 임팩트. 자, 그럼 느낌이 어떠냐면 정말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가는 느낌에서 손이 갔다가 다시 밟아주면서 그냥 손은 계속 앞으로만 다니는 거예요. 손은 절대 뭔가 꺾이거나 열리거나 하면 안 되는 거예요.
네.
자, 그러면 공이 똑바로 가죠.
네.
네, 똑바로 갈 수밖에 없어요. 근데 이건 유연성이 좋으면 얘가 더 많이 뒤로 빠질 거고, 빠지면서 얘가 더 많이 빠진다는 건 얘가 더 직선으로 더 갈 수 있다는 얘기거든요.
네. 네.
그러니까 결국에는 그냥 떨어졌다 붙었다 하는 개념이거든. 이렇게 빼는 게 아니고 그냥 빠졌다 붙었다 빠졌다 붙었다예요. 이 연습을 겨우내 죽어라고 해봅니다.
네. 알겠습니다.
자, 그러면 그냥 무조건 가서 그냥 이런 거 아니에요.
네.
네. 무조건 암박스 유지, 암박스 유지하고 내가 활을 당겨서 쏴준다 하는 느낌으로.
네. 네.
그러니까 항상 우리가 얘기를 하잖아요. 원의 중심부는 움직임이 작아야 되고요.
네.
원의 바깥쪽에 있을수록 속도가 빨라야 돼요.
네.
그러니까 지금처럼 이 클럽을 휘두르는데 이 바깥쪽에 당연히 이렇게 빨라야지. 어떻게 얘를 놔두고 몸이 빠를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걸어놓고만 치면 지금 아무리 내가 빨리 하나 둘 하나 둘 이렇게 빨리 해도 몸은 지금 짧게 짧게 움직이거든. 지금 왼발이 보이는지 모르겠는데 팔이 이렇게 이렇게 늘어나면 무조건 밟아야 얘가 나가요. 이렇게 간 상태에서 이렇게 때리진 않으니까. 네. 딱 거기까지예요. 네. 몸을 쓴다라고 하는 거는. 네. 그러니까 겨우내 다리를 모아놓고 체크 포인트는 손이 절대 클럽이 몸을 벗어나지 않는다.
네. 돌지 않는다. 네.
그럼 옆으로 그대로 가서 몸이 이렇게 제자리에서 빠지는 느낌으로 갔으면 다리를 모은 상태에서 최대한 열린 게 아니고 제자리로 들어와서 타겟 라인으로 라인을 지켜서 빠져나간 다음에 넘어갈 때 왼발이 이렇게 딱 눌려 있게끔.
네. 열리는 게, 네. 네.
빵 이렇게 쳤을 때 눌려 있게끔 그때 센터를 잡고 arm box가 유지가 돼 있고 거기서 정확한 컨택이 나오는 거를 겨우내 죽어라고 연습을 해봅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좋습니다.
감사합니다.